칼칼한 교동짬뽕과 물회 같은 냉짬뽕 맛집, 수원의 교동반점 본점 방문기. 헨리의 맛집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맛집 이야기는 깊은 국물 맛의 짬뽕으로 수원 사람들에게 오래 사랑받아온 중식 맛집 교동반점을 소개할게요. 수원의 교동반점은 직접 로스팅한 고춧가루를 사용해 국물 맛이 깊고 다른 곳과는 확실히 구분되는 맛을 보여줘요. 영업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저녁 9시까지라 점심이든 저녁이든 편하게 들르실 수 있어요. 매장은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수일로 227번지에 있어요. 매장 옆에는 전용 주차장이 있고 편백회관 주차장도 함께 이용할 수 있어 주차가 한결 편리해요. 점심시간이 지난 오후에도 손님들이 끊이지 않아요. 매장 안에는 이승우, 하승진 선수 등 유명인들의 사인도 걸려있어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대표 메뉴인 교동짬뽕은 돼지고기, 오징어, 바지락이 듬뿍 들어가 있어 건더기 맛이 정말 풍성해요. 국물은 걸쭉하고 묵직해 첫 숟갈부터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 맵기는 조절이 가능해 크게 부담없고 딱 알맞게 매운맛을 즐길 수 있어요. 국물이 면발에 잘 배어있어 씹을 때마다 진한 풍미가 살아나요. 국물을 그릇째 들고 마시면 밀려오는 묵직한 맛이 더 강하게 다가오지요. 여름철에는 이곳만의 별미 교동냉짬뽕도 빼놓을 수 없어요. 얼음 육수와 탱글한 면발이 만나 시원한 청량감을 느낄 수 있답니다. 일반 짬뽕이라기보다는 물회를 먹는 듯한 상쾌함이 느껴져요. 차갑지만 매콤한 국물이 더운 날씨에 입맛을 살려줘요. 돼지고기, 오징어, 바지락 같은 건더기도 넉넉히 들어가 씹는 맛이 든든해요. 가격은 12,000원으로 계절 한정 메뉴치고는 꽤 합리적이에요. SNS와 리뷰에서는 특급 냉짬뽕, 여름에 꼭 먹어야 할 별미라는 평가가 많아요. 교동반점은 바로 옆에 2호점도 있고 여러 지점이 있지만 본점만의 고춧가루 로스팅과 직영 노하우가 특별한 맛을 완성해줘요. 매장에서는 인터넷으로만 판매하던 밀키트도 직접 살 수 있어 집에서도 교동짬뽕만의 매콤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교동짬뽕의 깊고 매콤한 국물, 여름 한정 냉짬뽕의 시원함까지 함께 느끼고 싶다면 교동반점 본점이 제격입니다. 이곳의 짬뽕은 그야말로 맛있게 매운맛을 담은 한 그릇이라 누구나 다시 찾고 싶어질 거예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